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요, 켈로그 시리얼 나오는 호랑이밥, 호랑이, 예, 호랑이밥의 켈로그 그 시리얼 파는 데서, 예, 얼마 전에 그게 나왔더라고요. 이런 에너지바, 예, 에너지바 같은 이런 스타일의 이렇게 간식으로도 되고, 뭐 이제 레저 활동, 뭐 운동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, 예, 그런 에너지바가 나와있길래 저거 한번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, 예, 하나 구매해 봤는데, 예, 뭐 한 500원씩, 낱개로는 한 500원씩 700원씩 이렇게 해서 팔더라고요. 예. 그래서 한번 그냥, 예, 마트 갔을 김에 한번 구매해서, 예, 사와 봤습니다. 예, 요게 이제 크런치넛이라고 해서 에너지바고, 땅콩 29.3%에 구운 아몬드 11.7% 해가지고 과자 30근에 148칼로리. 칼로리는 조금 세죠. 아무래도 이제 곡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. 원재료는 뭐 땅콩, 컴파운드 초콜릿, 뭐 식물성 유지, 뭐 코코아 분말, 레시틴, 포도당, 뭐 이런 것들, 정제수, 산화방지제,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나트륨 74mg에 4%, 탄수화물 16.9%에 5%, 당류 7, 8g, 8g, 8%, 지방 7.2g, 13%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네. 포화지방이 2.3에 15%, 콜레스테롤 0, 단백질 3.1에 7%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, 요거는 이제 기존에 먹는 뭐 그런 아몬드 뭐 그런 에너지바하고 좀 비슷한 스타일인 것 같고요. 예, 요거는 이제 조금 라이스 크리스피바 해가지고 오리지널 몸에 좋은 쌀로 만든 게 바삭쫀득한 마시멜로우 맛 해가지고 이건 스낵바라고 합니다. 스낵바. 이거는 이제 22g에 91칼로리. 칼로리가 굉장히 적네요. 그래서 라이스 버블, 쌀, 설탕, 정제소금, 메가 엑기스, 포도당, 과당 분말, 식물성 유지, 유화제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젤라틴도 들어있는데요. 예. 해가지고, 예, 만들어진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. 예. 영양정보 봐도 당류 6.7g, 단백질 1g 1%, 지방 2.2g 4%, 포화지방 0, 탄수화물 16.7g, 콜레스테롤 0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트륨 76mg 4%. 대부분 에너지바들이 이 정도씩 들어있구나. 이제 원산지는 태국이네요. 태국. 예, 수입 판매원은 농심 켈로그. 이런 거 이제 가방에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가지고 갖고 다니면서, 예, 배 진짜 고플 때 막 비상식량으로는 아주 최고예요. 이런 거 에너지바들 이런 것들이, 예, 간편하잖아요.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죠. 또 이런 것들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, 예, 라이스 버블 41.4% 쌀 89%로 만들어진 일단 오리지널을 먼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치 밥을 튀겨가지고 이렇게 뭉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. 이렇게 해서 어우 막 쫀득쫀득한데요. 이렇게 보시면 물엿 막 이런 걸로 해서 만들었나봐. 쫀득하고, 우리 뻥튀기 있잖아요. 뻥튀기를 막 이렇게 부셔가지고 물엿에다 묻혀놓는 그런 맛이에요. 예.
의외로 식감이 괜찮은데 씹으면 고소하고요. 진짜 이게 마시멜로 맛이구나, 이 달달함이. 근데 좀 이 촉감? 만지는 이런 거는 그냥 좀 불편하네. 찐득찐득하고 손에 묻어나니까 좀 그런 거는 없지 않아 좀 그건데, 여성분들은 이런 거 싫어하잖아. 막 이렇게 묻는 것들. 남자도 짜증나는데 이런 거. 근데 맛은 아주 쌀로 만들어진 그런 거라서 바삭하고 식감도 꽤 괜찮아요. 라이스크리스피바. 이거 쌀의 맛을 아주 바삭 쫀득하게, 그리고 이제 달달한 게 마시멜로 맛이 약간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마지막에 이렇게 씹으면 그런 그 풍미? 그런 게 아주 괜찮은데요. 이거 라이스크리스피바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크런치넛 에너지바. 이거는 그냥 라이스크리스피바는 쌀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고, 요 켈로그 요 크런치넛 에너지바는 이제 곡물들로 만들었나 보다 그냥. 요거는 이제 오리온에서 나오는 그 에너지바하고 좀 스타일이 비슷한 거네요. 요거 요 안에 아몬드, 밑에는 이제 초콜릿 이렇게 해가지고 땅콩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들어있네요. 고소한 곡물 막 이런 것들하고 같이 잘 섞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칼로리가 높구나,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곡물들이 조금 더 크게 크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, 그게 이제 조금 굳이 차별점이라면 차별화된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. 일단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달한 초콜릿과 아몬드 그런 게 달달함과 고소함 이런 게 한꺼번에 아주 식감적으로도 굉장히 고소한 맛이 아주 배가 되는 그런 맛이고요. 어떤 거는 이 초코바 때문에 굉장히 너무 달거든요. 근데 그렇진 않고 고소함이 더 강해서 이 곡물들하고 잘 어울려지게, 요 안에 이제 요게 곡물 그거고 위에가 이제 아몬드하고 땅콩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네요. 조금 사이즈는 줄었네. 다른 거 뭐예요. 간식이나 레저 활동하실 때 등산 갈 때 이렇게 호주머니에 하나씩 들고 다니거나 자전거 탈 때도 충분히 괜찮을 만한, 그런 에너지 활동과 그런 에너지바 형식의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. 너무 달지 않아서 일단 좋아요. 고소함이 더 강하네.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냐? 그러면 저는 요 라이스 크리스피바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배고플 때 진짜 단맛 더 땡기거나 이럴 때는 요런 게 훨씬 더 곡물류가 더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 크런치넛 에너지바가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직접 맛보시고, 기존 에너지바하고 큰 차이는 없고요. 요거 크런치넛 켈로그 거는 확실히 좀 차별점이 있다. 요거는 요 라이스 크리스피바가 훨씬 더 뭐 식감적으로나 맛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맛인 것 같고. 근데 이제 다만 요거는 이제 좀 손에 묻어나는 게 너무 찐득찐득하니까 좀 그런 게 아쉽긴 한데, 먹는데 좀 불편하고, 요거는 그냥 뭐 기존에 뭐 에너지바 늘 먹던 그런 느낌인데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, 그리고 땅콩하고 아몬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어필할 만한 그런 에너지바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에서 에너지바 형식으로 된 라이스 크리스피바와 크런치넛 에너지바 한번 리뷰해봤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달달한 맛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